반갑습니다. 한빛 UTC 이동주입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작은 크기와 또 가벼운 무게로 이제 handheld 시장을 다시 한번 평정할 그 제품이 돌아왔죠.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그 제품, DJI사의 오즈모 포켓입니다. 실제로 그 해외 유튜버들이 그 언박싱을 했을 때 이 박스의 크기가 작은 것은 알았지만 이렇게 작은지는 몰랐어요. 근데 실제로 받고 나니까 어, 저도 오늘 택배 박스를 열어보면서 어, 열고 나서 굉장히 큰 박스로 왔었는데 어, 요만한 녀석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상당히 이 안에는 제품이 더 작을 텐데 어, 사뭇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좀 장소를 옮겨서 제품들을 안에 구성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간단한 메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지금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 미모 앱이 아직까지는 활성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미모 앱이 활성화되지 않아도 뭐 일반적인 기능에 대해서 동작이 되면 그 셋업하는 과정까지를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즈모 포켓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박스가 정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굉장히 아담한데요. 자, 이거 뭐 그냥 이렇게 밀어서 한번 빼볼게요. 이쪽 겉박스를 벗기면은 어, 안쪽에는 이렇게 두 개의 예, 뭐 오즈모 쉴드라고 하는 안내문하고, 그리고 뭐 여러가지 정보에 대한 예, 뭐 DJI 사이트에 대한 것들이 나와 있고, 자, 이렇게 하얀색 박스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밑에는 여기 뭐 DJI라는 마크가 있고요. 와, 엄청 작습니다. 오, 조심히 꺼내야죠. 오, 오즈모 포켓입니다. 어, 상당히 작네요. 이게 생각보다 영상에서 봤을 때의 느낌하고, 어, 물론 여러분들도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니까 그 느낌이 좀 다를 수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꺼내서 실물로 보는 거하고는 정말 차이가 어마어마한 그런, 어, 좀 갭 차이가 있네요. 아, 어떻게 이, 이런 조그만 기계에다가 이렇게 다 기능들을 몰아넣을 수 있는지. 자, 이 렌즈 쪽하고 요 엘시디 스크린이 들어가는 부분은 이렇게 처음에 테이프로 돼 있는데, 요 마킹을 한번 뜯어 볼게요. 그리고 렌즈 쪽도 뜯어서, 아, 요 화면으로 보면서 찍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음, 일단 한번 저도 전원을 한번 켜봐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 좀 보면은 전원 스위치하고 이제 뭐 촬영할 때 쓰는 버튼들, 스크린하고 이쪽은 이제 확장 슬롯이죠. 이쪽을 통해서 이제 스마트폰과 연결하는 그런 포트가, 어, 이렇게 커버로 막아져 있습니다.
이쪽을 통해서 이제 라이트닝 포트나 유에스비-C 타입 포트를 연결해 가지고, 어, 스마트폰하고 연결을 하는 부분이고, 좌측 하단에 보면 마이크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이게 뭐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메모리의 그 용량에 따라서 우리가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하느냐, 또는 아마 육십사 기가 이상부터는 이엑스에프에이티로 아마 포맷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 야, 이 카메라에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 단지 조금 아쉬운 거는 풀 에이치디에서는 저는 이제 그 백이십 프레임이 지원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백이십 프레임 지원은 이번에 좀 빠진 것 같습니다. 그 외 우측에는 뭐 다른 건 없어요. 자, 그러면 전원을 이렇게 한번 길게 눌러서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세워놓고. 자, 굉장히 이 response가 빠른데, 오! 벌써 끝났어요. 벌써. <laughs> 벌써 끝났습니다. 뭐 그냥 누르고서 순식간에 뭐 고개 팍팍 돌리더니 끝나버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액정을 보게 되면은, 아, 뭐 언어를 선택하는 부분이 있네요. 언어를 선택하는 부분이 이렇게 올려보면은 뭐 중문도 있고 영어도 있고, 어, 맨 끝에 이렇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한국어 이렇게 돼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국어로 한번 선택을 해보고요. 어, 그럼 영상이 바로 나오네요. 아직은 이제 포켓, 어, 오즈모 포켓이 활성화가 안 됐다 이렇게 밑에 표시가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activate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 DJI 제품들은 activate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폰하고 연결해서 미모 앱에서 activate가 활성화가 되면, 어, 모든 기능들이 정-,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액정은 정말 작네요. 이게 실제로 보면 잘 이렇게 바깥에서 잘 보일까 할 정도로 굉장히 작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미모 앱에서 활성화가 안 된 상태에서는, 어, 이렇게 활성화되지 않음이라고 메시지가 뜨네요. 그래서 제가, 어, 맥북에다가 컴퓨터에다 연결해서 DJI 어시스턴트 투를 이용해서 이게 과연 활성화가 될지 유에스비-C 타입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뭐 유에스비-C를 꽂아도, 어, 어시스턴트에 유에스비 연결됐다라고 하는 뭐 내용이 전혀 보이지 않고, 어, 아무런 반응이 없네요. 역시나 뭐 어떤 기능을 쓰려고 해도, 어, 요거, 요거 스크롤은 되나 모르겠네요. 스크롤 자체도 안 되네요. 네, 뭐 전혀 동작을 하지 않네요. 오히려 그냥 충전되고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만 보이고, 어, 따로 동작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유에스비-C 타입이 지금 어시스턴트 투를 이용해서는 되지 않는다. 아마도 미모 앱만 가지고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이제 부드럽게 움직이고 영상 자체가, 영상 자체를 이렇게 카메라를 뒤집어도 underslung 모드로 바꿔도, 어, 화면의 전환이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자동으로 바뀌고 이렇게요. 네, 다시 이렇게 들면 원래대로 영상이 제자리를 잡습니다. 자, 그래요. 일단은 장비는 이렇게 전원을 한번 꺼보고요. 네, 뭐 전원도 금방 꺼지네요. 그 옆에 들어있는 이제 케이스죠. 휴대용 케이스가 하나 들어있는데 이것도 뭐 굉장히 앙증맞습니다. 이 안에다가 이렇게 구겨서 다 넣어놨네요. 어, 스트랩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뭐 매뉴얼 있고, 잘, 잘 보지 않는 매뉴얼이죠. 그죠? 일단 그냥 뜯어서, 네, 유에스비-C 타입의 일반 우리가 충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케이블들이 하나가 들어있고, 그리고 우리가 미모 앱하고 연결할 때 쓰는, 예, 이렇게 커넥터가 두 개가, 예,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빼고 이쪽에다가 슬라이드 방식으로 끼는 게 맞나요? 네, 조금, 조금 빡빡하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연결해 주면은 C 타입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라이트닝, 라이트닝 포트를 연결하면 아이폰을 연결해서, 예, 이렇게 쓸 수 있도록. 뭐 굉장히 빡빡합니다. 뭐 처음에는 이, 어, 이 커넥터에다 그냥 물려놓고 이렇게 들면은 뭐가 부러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도 있었는데, 어, 껴보니까 굉장히 빡빡합니다. 어우, 뺄 때도 좀 힘들고요. 마개를 좀 다시 막아 놓겠습니다. 마이크로 오피는 이제 지원하지 않는다 그래요. 여기다가 뭐 젠더를 꽂으면 되지, 되지 않느냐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안 되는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다시 테스트를 제가 해볼 거고요. 여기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그러니까 아마도 렌즈는 안쪽으로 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보호를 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넣고 채워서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어, 하여튼 뭐 기대가 됩니다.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많이 나와서, 어, 이 제품이 제가 보기에 조금 가격이 나가지만 성능이 받쳐주고 휴대성이 이 정도로 좋다면, 드론도 마찬가지죠. 드론도 뭐 매빅 시리즈가 나오고 매빅 에어, 스파크부터 어, 지금 뭐 매빅 투, 엔터프라이즈 이런 제품들 나오고 있는데, 점점 휴대가 간편해지는 그런 드론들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제는 이런 handheld 시장에서도 어, 기존의 오즈모 모바일이라든가 그런 제품들이 가장 작다고 느껴졌었는데, 물론 뭐 로닌에스야 약간 좀 전문적인, 어, 영역으로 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실생활에 있어서 여행을 많이 다니고 자신의 생활에 있어서 여가를, 여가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어, 특히 요즘은 개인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일반인들도, 어, 자신만의 미디어를 구축해서 영상을 저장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 하나 있으면 그냥 주머니 속에 쏙 넣어갖고 다니다가 언제든지 빼서, 아까 보셨잖아요. 이 켜가지고, 어, 스탠바이 하는 시간까지 뭐 한 이, 삼 초도 안, 한 삼 초? 네. 끝. 네, 굉장히 빠르죠. 자, 어쨌든 오늘 오즈모 포켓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박싱하고 제품의 구성품에 대해서 한번 봤는데요. 어, 아쉽게도 활성화가 안 돼서 뭐 다양한 설정이나 기능들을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미모 앱이 정식 출시가 되고 나면은 제가 연결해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과 뭐 Full HD 그리고 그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을 이제 다른 어떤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기타 영상 장비들하고도 한번 좀 비교를 해보고요. 어, 한번 이쁜 영상들 찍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빛 유티씨의 이동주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사랑입니다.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